안녕하세요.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입니다. 이월의 마지막 주를 맞이하여 우리 센터에서 진행된 다양한 활동들과 따뜻했던 순간들, 그리고 어르신들의 행복한 일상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매 순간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위해 정성을 다하는 우리 센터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번 주에는 특별히 안동사랑예술단에서 센터를 방문해 주셔서 어르신들을 위한 멋진 문화공연을 선보여 주셨습니다. 흥겨운 창과 함께 장구, 꽹과리 연주가 어우러진 공연에 어르신들께서 즐겁게 참여하시며 센터 이용을 통해 매주 정기적으로 수준 높은 문화생활을 즐기시고 계십니다. 추운 날씨가 계속되는 가운데 어르신들의 건강한 기력 유지를 위해 영양사 선생님께서 정성스럽게 관리해 주시는 식단으로 맛있는 식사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끼 식재료비 삼천오백 원으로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부담을 드리지 않으면서도 영양가 있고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다양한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달팽이 도안의 색종이를 찢어 붙이는 활동과 종이로 입체 선인장을 만드는 활동에 어르신들께서 높은 흥미를 보이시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매일 진행되는 인지워크북, 단어훈련, 도형훈련, 생활인지 등의 활동을 통해 어르신들의 인지기능 유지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체 건강을 위해서는 빨간색, 파란색 접시를 활용한 접시체조를 진행했는데요. 이는 신체 활동과 동시에 색깔 구분을 통한 인지훈련 효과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 실시하는 실버체조와 함께 이번 주에도 페트병을 이용한 근력체조를 진행하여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센터는 두 분의 전문 물리치료사 선생님들께서 계셔서 마르페 훈련 장비를 활용한 전문적인 기능회복 훈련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팔과 관절, 다리 근력 강화를 위한 체계적인 훈련으로 신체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또한 이번 주에는 생신을 맞으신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생신잔치도 열었습니다. 예쁜 생일 케이크의 촛불도 끄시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과일과 음식으로 차린 생일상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과 직원들이 한마음으로 축하를 드리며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우리 센터는 안동 지역의 많은 어르신들이 이용하시는 규모 있는 주간보호센터로서 같은 지역에서 오랫동안 함께 지내신 어르신들이 센터에서도 함께 시간을 보내실 수 있어 더욱 특별합니다. 안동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전담 주간보호센터로서 어르신들의 제이의 보금자리가 되어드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안동 대표 주간보호센터로서 그 역할과 기능을 다하며 더욱 다양하고 유익한 주간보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센터입니다.
어르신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과 세심한 주간 돌봄 서비스를 통해 어르신들께 매일매일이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모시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따뜻하고 행복한 공간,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의 지역 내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신 어르신과 보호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